자, 오늘은 송정역 해변열차 상권 주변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해운대구 송정해수욕장 그쪽에 해변열차 탑승하는 곳이 새롭게 생겼죠. 자, 한번 현장을 볼게요. 이게 관광 상품입니다. 자, 저 열차 보이시죠? 저게 이제 구덕포, 그 다음에 디딤돌 전망대, 청사포, 달맞이 터널로 해서 미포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송정이 종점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투자자 마인드죠. 그래서 이러한 관광 상품이 들어오고 나서 주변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 이거 다 관광 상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우리 케이블카 들어오고 송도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케이블카와 비슷한 그런 느낌의 관광 상품입니다. 자, 이런 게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제일 먼저 바뀌는 게 바로 도로 조건이지 않을까. 자, 보세요. 해변 열차가 들어오면은 미포에서 송정까지 관광객들이 많이 몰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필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 이런 주차장 반드시 필요하고, 자, 그 다음에 해변 열차를 내려서 바닷가 쪽으로 가는 방향의 도로, 보행자가 걸어 다닐 수 있게끔 도로를 잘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여기도 원래 폭이 굉장히 좁았어요. 자, 그런데 2차선 도로로 지금 세팅이 되고 양옆에 보도블럭 한번 보십시오. 자, 보도블럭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런 것도, 이런 게 넓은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 자, 바로 옆에 이런 해변열차의 유동인구가 많아지면은 바닷가 쪽으로 많이 걸어 내려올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도블럭을 넓게 깔아 놓은 겁니다. 여기 10원빵 파는 곳도 생겼네요. 뭐 커피숍이라든지, 그 다음에 숙박. 이야, 엄청나네 진짜. 와, 이런 꼬마 빌딩 너무 좋죠. 죽을 수가 없습니다. 야, 이런데 지금 생수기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네. 이런 것도 고가의 분양 쳐주면은 주변 땅값이 또 들썩거리겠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와, 굉장히 낙후돼 있는 건물이었는데 이렇게 해변 열차가 들어오면서 도로 조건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코너 자리가 됐습니다. 이 건물도 마찬가지죠. 이거 오피스텔이가 호텔이네. 야, 이런 거 해변 열차 들어오면 도로가 넓혀지니까 코너 자리 될 만한 이런 건물 이제 볼 줄 아시겠죠? 중요합니다. 자, 걸어가 볼까요? 바닷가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 땅 진짜 최고네. 최고의 자리에 생활용 숙박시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최고가로 분양을 하겠죠. 그러면 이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최고가로 아마 팔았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평당 1억 이렇게 거래가 된 사례가 있거든요.
이게 어느 땅이 1억이 거래됐나 그걸 좀 알아야 돼요. 이 바다 접해 있는 앞쪽 땅. 이 건설사도 그 땅을 사들여야 바다 영구조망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땅을 비싸게 무리하게라도 사들였을 겁니다. 지금 또 돌이켜보면 굉장히 싼 거죠. 그때 당시에는 1억 미쳤다 했지만 바다 일선의 땅값은 항상 미쳤답니다. 항상 비싸고요. 자, 와, 요런데 만약에 생숙 들어와주면 어마어마하겠네. 와, 뭐 파라다이스 호텔이나 마찬가지죠. 자, 바닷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송정해수욕장입니다. 아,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죠. 마지막 전날이네. 네, 사람들이 많아요. 포토존이네 여기. 와, 포토존 바로 앞에 생숙이 들어옵니다. 너무 좋네요. 네, 해변 열차가 이제 관광객 집객 효과에 한몫했죠. 아무래도 해변 열차가 생기고 나서 뒷블록에 죽어있던 저런 건물들, 저층 중심의 건물들이 이제 상업지 땅이다 보니까 저런 하운드 호텔, 오피스텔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주변 환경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와, 또 공사하고 난리네. 자, 이런 편의점 자리, 와, 너무 좋죠. 자, 이런 바닷가는 편의점이 2층까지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바다를 봐야 되기 때문에 2층에도 뭔가 먹을 수 있게끔 바다뷰 편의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땅도 너무 좋네. 땅이 못생겨서 별로라고 예전에 생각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건물을 지어 놓으면 엄청나게 위력적입니다. 그래서 땅은 빈 땅일 때와 건물 지었을 때와 완전 천지 차이예요. 자, 사선뷰 너무 좋죠. 아, 이런 것이 하나 들고 있으면 든든하겠다 진짜. 보세요. 이런데 생활용 숙박시설, 이 세대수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상업지니까 일단은 100세대 이상 들어올 거 아니에요. 몇백 개 들어오거든요. 자, 보세요. 그럼 바로 앞에 이런 편의점 장사 얼마나 잘 될 겁니까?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겠죠. 숙박시설 사람들이 무조건 편의점 가서 맥주를 사서 들어가는 거는 국룰입니다. 국룰. 호텔 앞에 저런 편의점은 죽지 않는다고 봅니다. 이 도요코인 호텔 이런 거 보면은 1층에 상가 건물을 안 넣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도요코인 호텔 바로 옆에 있는 편의점들이 평생 먹고 산다고 합니다. 자, 그런 사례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여기도 만약에 생숙에 1층에 상가가 안 들어온다면 저런 GS 편의점은 대박 나겠죠. 자, 그런 인사이트 알고 있으면 생숙이 들어온다, 뭔가 호텔이 크게 들어온다, 그러면 바로 앞에 미리 가서 편의점 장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송정 크로플. 와, 이거 건물 너무 좋네. 저대로 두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자, 뒷블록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이야, 여기도 이래 바뀌었네. 제가 3년 전인가 2년 전에, 아, 2년 전이죠. 2년 전에 엄청 이쪽 라인을 저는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 그때 땅값이 2천만 원대 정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비싸다고 난리였습니다. 저는 2천만 원대가 왜 저평가되어 있냐 그런 생각을 했냐면요. 바다 일선이 8천, 9천, 평당 1억의 실거래가 찍혔거든요. 자, 그럼 보통 메인 대비 뒷블럭은 최소 반값 정도는 합니다. 그래서 시세가 4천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요 주변의 땅값이 평당 2천만 원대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사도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근데 아무도 안 사더라고요. 결국 이제 서울에 있는 업체가 사서 이렇게 오피스텔을 올렸습니다. 대출도 많이 나왔었는데 그때 네가 사지 니는 왜 안 샀냐? 저는 돈이 없습니다. 투자자다 보니까 돈을 전부 다 묻어놨지 제가 통장에 정말 1,000만 원 정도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1,000만 원도 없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걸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추천은 많이 해드립니다. 자, 아무튼 이 과거에 1층 저층 중심의 건물 송정 하와이 이런 거였거든요. 자, 그런데 상업지다 보니까 높게 건물이 지어지면서 지금은 오피스텔이 들어와 있습니다. 바다뷰 보이겠다, 맞죠? 이 오피도 괜찮네. 바로 앞에 조금만 내려가면 바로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자, 뒷블럭. 아, 이런 땅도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메인 대비 뒷블럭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알기 위해서는 이 지역에 대해서 꿰뚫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 지역에 대해서 매일 왔기 때문에 해변 열차가 생기면 당연히 이 일대가 좋아질 걸 확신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다녔었습니다. 이것도 예전에 4천인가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팔렸을라나? 이제 안 팔겠지 뭐. 건축비가 올라서. 고가 우동. 와, 이것도 바뀌었네. 원래 이거 주택이었습니다. 주택. 요런 주택이었어요. 요런 주택이었는데 이렇게 리모델링해서 바뀌었습니다. 대박이죠. 위치 나쁘지 않죠. 바로 조금만 걸어가면 바닷가니까. 저 보이시죠? 저 보이잖아요. 네. 와, 우동 냄새 좋네. 이거 장사 잘 되겠다. 술 한잔하고 아침에 딱 먹어주면은, 아, 이런 집, 촌집 직이네. 이런 걸 사야 되는데. 이런 게 이제 아들한테 넘어갔다. 그러면은 아들이 똑똑하다. 그러면 안 팔겠죠. 내 아들이 조금 똑똑하지 않다. 이 지역에 대해서 옛날에 그 회상만 가지고 있고 좋지 않은 곳으로 생각하고 있다. 또는 외국에 살고 있다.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송정이라는 곳을 한 번도 안 와봤다. 부동산에 대해서 무지하다. 그러면은 싸게 급매로 팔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런 거는요.
그래서 이런 집주인들 시세를 꿰뚫고 있고 이 지역을 꿰뚫고 있고 공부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팔 거고, 잘 모르고 외국에 있고 송정에 대한 기억은 어렸을 때 머물러 있다. 그러면은 저렴하게 그냥 팔고 넘겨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 물건들은 누가 잡냐? 부동산이 잡겠죠. 저평가되어 있고 급매 나오면요, 여러분들한테 가기 어렵습니다. 저처럼 돈이 많이 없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갈 수가 있는데, 보통 돈이 많은 중개인들은 본인들이 사버립니다. 근데 뭐 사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개수에 대한 한계가 있긴 하겠죠. 자, 아무튼 와, 이 뭐고, 와, 이런 미니 빌딩, 미니 초소형 꼬마 빌딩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국밥집도 있고요. 자, 이런 촌집을 활용한 조개구이, 장어구이 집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은 뒷블럭에 있어서 바다가 안 보이죠. 그럼 뭘로 눈길을 끌어야 되냐? 조명을 제대로 쏴줘야 됩니다. 오, 조명 되어 있네. 조명 세팅되어 있네. 네. 조명으로 이 지역의 분위기를 확 살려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눈길을 끌어야 여기까지 오는 거거든요. 전부 다 바닷가가 있는데 특색이 없으면 뒷블럭까지 안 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호텔이나 오피스텔 이런 거는 목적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병원을 가야 된다. 병원에 대한 목적성, 잠을 자야 된다. 잠에 대한 목적성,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뒷블럭에 지어져요. 자, 식당도 마찬가지고요. 식당도 우리가 배고플 때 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바다를 안 봐도 되거든요. 물론 바다 보면서 먹으면 좋죠. 근데 굳이 바다를 보지 않아도 돼요. 배가 고프면 목적이 배고픔에 있기 때문에 뒷블럭까지 옵니다. 자, 그런데 커피숍은 뒷블럭까지 안 와요. 자, 커피를 우리가 밥 먹기 전에 먹습니까? 밥 먹고 난 뒤에 먹습니까? 밥 먹고 난 뒤에 먹죠. 배부르고 나서 먹는 음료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배가 부르고 나서는 이성을 되찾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다 일선까지 차를 타고 걸어서 저 멀리까지도 더 좋은 곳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런데 배가 고프면 성질이 나죠. 빨리 뭐 주변에서 먹고 싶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맛집을 이리저리 찾아다니는 것보다는 가까운데 조금 중간 정도 맛집이 있다. 그러면 뒷블럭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변을 살펴볼 때도 아, 바다 일선에는 어떠한 임차가 들어와 있고 뒷블럭에는 어떠한 임차가 들어와 있는지, 어떠한 건물들이 들어와 있는지 이런 걸 좀 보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오피스텔이 앞블럭 바다 영구조망에 들어오면 좋겠지만 뒷블럭에 들어온 이유도 바로 이 이유입니다. 오늘 송정 해변열차 주변으로 한번 둘러봤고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우리 송정역 주변으로 해변열차죠. 우리 송도에 가보면 케이블카가 들어왔듯이 해변열차 또한 관광 상품입니다. 자, 인구를 유발시킬 만한 호재예요. 자, 저런 게 들어오니까 동선이 바닷가 쪽으로 가는 동선이 명확해지면서 자, 그쪽 동선 라인으로 해서 맛집이라든지 식당, 커피숍, 자, 이런 것들이 생기구나.
자, 그리고 도로가 만들어지면서 이런 낙후된 건물, 자, 저런 것들이 코너 자리 건물로 바뀌면서 지가가 상승하구나. 자, 그리고 뒷블럭 저층 중심의 건물들이 있었는데, 자, 이런 해변 열차가 들어오고 상권이 좋아지니까 현재는 고층 중심으로 이렇게 바뀌구나. 그리고 뒷블럭은 목적성 있는 임차들이 세팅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바다가 보이는 곳으로는 커피숍이라든지 A급 상점들이 메인에는 들어와 있다. 자, 이런 걸 좀 보시면서 안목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다른 지역에 해변 열차가 들어온다. 그러면 어떠한 땅을 미리 사놔야 돈이 되겠다. 자, 이걸 좀 아시겠죠? 자, 아무튼 오늘 간단하게 송정해수욕장을 둘러보았습니다.